샬롬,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의 평강과 보호하심이 주님의 몸된 교회와 온 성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2020년 3월 마지막 주 거룩한 주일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최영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고쳐주시고 감싸주시며 말씀으로 훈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통하여 우리가 주의 고난을 가슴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 때문에 낮고 천한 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무엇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셔야 했는지 우리 자신에게 질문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온 교회가 거룩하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의 큰 고통이 사라지고 우리의 눈이 밝아 주를 보게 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이 사태가 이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죽어가는 이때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루속히 이 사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방역팀, 의료팀, 질병관리본부 등 헌신하는 관계자들의 노고가 헛되지 않고 선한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들이 각성하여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를 생각하며 자신을 지키고 더불어 타인을 보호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오늘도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증거할 담임 목사님에게 다니엘에게 주셨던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셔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들의 상처받은 영혼을 치료하여 주시며 잊었던 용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광풍을 만난 인생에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는 과정에 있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어떤 호수입니까? 담수호지만 그 크기가 상당히 컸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갈릴리 바다라고도 불렀던 것입니다. 그 둘레의 길이가 53km, 남북의 길이가 21km, 동서의 길이가 11km, 호수의 면적은 166제곱킬로미터. 그리고 갈릴리 호수는 특별히 그 해수면이 지표면보다 상당히 낮은 그런 호수였습니다. 그래서 해저 210m 위치에 속해 있던 그런 호수였습니다. 갈릴리 호수의 평균 수심은 26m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곳의 깊이는 50여 m가 넘는 곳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의 둘레에는 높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었고, 이러한 지형적인 이유로 인하여서 갈릴리 호수에는 갑작스런 기상 변화가 자주 나타나곤 했던 겁니다. 갈릴리 호수에는 조그만 배로 고기를 잡아 생계를 이어가는 어부들이 대부분 살았습니다. 그들은 물고기를 잡고 때로는 사람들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오늘 바다 건너편으로 태워주기도 하면서 살았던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배들의 크기는 대부분 작은 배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을 보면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거세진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이러한 때는 경험이 많은 어부라 할지라도 무서움을 느끼게 됩니다. 38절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이라고 언급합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평생을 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하며 살았던 제자들도 죽게 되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심각한 광풍이 오늘 불어 닥쳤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이런 광풍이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두 번을 경험케 됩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오신 분들은 나라를 빼앗기는 광풍을 경험한 인생도 있습니다. 6.25 전쟁을 경험한 오늘 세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후 배고픔의 광풍을 경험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참으로 산업화의 과정 속에서 나라가 크게 발전하는 것도 봤지만 경제 대란의 광풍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량 실직의 광풍도 경험을 했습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19 같은 광풍이 오늘 우리에게 불어닥쳐 큰 위기를 온 국민들이, 전 세계 모든 백성들이 오늘 두렵게 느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 사태가 처음엔 그저 그렇게 지나가겠지 하며 우리의 지식과 경험, 할 수 있는 대처 방안을 가지고 막아보려 우리가 힘썼지만, 그러나 이 문제는 비단 어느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적인 재앙으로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광풍을 만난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 언제든지 누구의 인생에라도 광풍이 불어닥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광풍을 원해서 광풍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광풍이 좋아서 광풍을 맞는 것이 아니라, 광풍이 내 인생에 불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지만 오늘 우리의 인생에 광풍이 불어닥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광풍이 불고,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도 광풍이 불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광풍이 불지만 믿는 사람에게도 광풍이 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37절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가는 오늘 여정 속에서 광풍을 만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7절을 봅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오늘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는 제자들에게 갑작스러운 광풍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면 이러한 광풍을 갑작스럽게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모든 인생은 이런 광풍을 한두 번씩은 경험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똑같은 광풍은 아니지만, 똑같은 광풍의 크기는 아니지만 우리의 인생에 전쟁이든 기근이든 배고픔이든 경제의 난이든 실직이든 오늘 질병이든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광풍이 오늘 우리에게 불어닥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건강에 대해서 조심을 한 사람에게도 건강의 광풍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지혜롭게 인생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생에 원치 않는 광풍을 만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교훈은 누구라도 갑작스러운 인생의 광풍을 맞이할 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광풍 앞에 우리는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평생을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도 오늘 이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광풍 앞에 그는 무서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황했습니다. 준비치 못하는 광풍은 누구라도 그 광풍은 무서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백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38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오늘 제자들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죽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광풍은 일생을 그 바다에서 산 어부들이라 할지라도 무서운 것이었고 두려운 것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젊은 사람에게 부는 광풍은 무섭고 인생의 경륜이 오래되신 분들에게 불어닥치는 광풍은 무섭지 않은 광풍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누구에게나 우리의 인생에 불어닥친 광풍은 두려울 수밖에 없고 무서운 광풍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인생은 광풍을 맞이하게 될 때 두려움을 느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국가적인 광풍 앞에 우리 모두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광풍을 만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38절 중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깨우는 것이 광풍을 만난 인생이 해야 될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광풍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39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명하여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니 오늘 주님의 말씀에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여 잠잠케 되었다, 고요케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인생의 광풍은 더 이상 광풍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인생의 어떤 문제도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광풍을 만난 인생은 주님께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마을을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많은 병든 자들이 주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 많은 병자들은 주님을 만나 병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불치의 병에 걸린 사람들이 온전케 되어지는 회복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주를 받은 질병이라고 말하는 그런 질병에 걸린 사람들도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 장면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인생의 광풍으로 인하여 두려움과 참으로 그들이 당하는 아픔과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었지만 이 광풍을 해결하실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은 모두가 고침을 받고 해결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광풍을 만난 인생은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모셔드려야만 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초대를 받으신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문제를 만난 인생은 예수님을 모셔드려야 됩니다. 인생의 광풍을 만나 두려움에 떠는 자들은 예수님을 만나 우리의 삶의 자리로 주님을 이끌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 안에 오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 집에 오시옵소서. 오늘 광풍을 만난 나의 삶 속에 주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모셔 자기의 삶의 자리에 이끈 심령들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주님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권능을 경험하게 되는 장면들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해결을 구하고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우리는 주님께 오늘 인생의 광풍을 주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주님께 우리의 인생의 광풍을 맡길 수가 있습니까? 주님을 믿는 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만난 광풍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오늘 믿음이 있는 자는 주님을 찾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주님께로 나아가게 됩니다. 인생의 광풍을 만난 자들은 주님께로 나아가야 되는데 주님께로 나아가는 인생들은 그 주님을 믿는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고 주님이 내 인생의 광풍을 잠재우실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그 주님 앞에 모든 문제를 맡기는 인생은 그 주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복음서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는 많이 찾게 됩니다. 주님께서 어떤 이적을 행하시고 어떤 질병에 걸린 자를 치유하시는 장면 속에서 꼭 던지는 질문이 있으십니다. 내가 이것을 행할 것을 믿느냐? 주여, 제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원하지 않는 광풍으로 인하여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오늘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될 인생들입니다. 죄가 있어서 당하는 광풍도 있지만 죄가 없는 가운데 오늘 아무렇지 않은 삶 속에 광풍이 불어닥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죄 가운데 부는 광풍이라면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통회하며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죄가 없는 가운데 성실하게 살아온 삶 속에 부는 광풍이라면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고 겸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오늘 하나님을 우리의 광풍의 삶의 중심에 모셔드리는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에 많은 광풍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의 삶 속에 불어닥친 광풍은 예수님을 찾음으로, 예수님을 광풍의 중심에 모셔드림으로 다윗은 승리자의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는 예수님의 제자들, 갈릴리 호수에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광풍으로 인하여 그들이 죽음 직전에 두려움에 빠져 있지만, 그리고 그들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없었지만, 오늘 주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주무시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주님 앞에 그들의 문제를 맡겼습니다. 그 광풍의 문제를 맡겼습니다. 주님은 깨어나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고요하게 잠잠하게 명하심으로 오늘 그들을 두려움에 빠뜨렸던 광풍의 문제는 해결이 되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 나라가 당하는 광풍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당하는 광풍이 있습니다. 오늘 믿는 자들의 삶 속에 오늘 불어닥친 인생의 광풍이 있습니다. 오늘 이 광풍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광풍은 경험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광풍을 만날 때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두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풍을 만난 인생들은 주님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을 삶의 자리로 모셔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전능자이신 하나님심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광풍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나 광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광풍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광풍을 만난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광풍을 만난 우리는 주님을 불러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이 광풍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에 오늘 당면한 광풍의 문제, 한국 교회는 오늘 이 광풍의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실 말씀이 있으신 주님을 흔들어 깨워야 될 때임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려지지 못하는 오늘 한국교회의 아픔 속에서 오늘 이러한 광풍을 만난 한국교회는 오늘 사순절 기간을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를 구원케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면서 나의 죄를 용서케 위하여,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모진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받으신 예수님의 그 죽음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인생의 광풍 앞에, 오늘 교회의 광풍 앞에, 이 나라의 광풍 앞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 앞에 오늘 우리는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찾는 자들은 희망이 있습니다. 주님을 찾는 자들은 고침을 받습니다. 주님을 찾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주님을 모신 인생들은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이 주는 교훈은 누구라도 만나는 광풍 앞에, 그리고 그 광풍으로 인하여 두려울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해야 될 오직 한 가지가 있다면 이 광풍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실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신 주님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생의 광풍을 만난 모든 인생은 주님의 해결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의심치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우리의 광풍의 문제를 맡겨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오늘 이 광풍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는 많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온전하신가요? 여러분, 말씀의 자리는 온전하신가요? 오늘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이 몇 주간 동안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광풍을 만난 인생들입니다. 영적인 광풍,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광풍, 교회에 모여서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지 못하는 광풍, 질병의 광풍만이 아니라 경제의 광풍만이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한 광풍만이 아니라 오늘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오늘 영적인 광풍을 만난 인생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러한 광풍의 문제는 오늘 주님을 찾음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어떤 광풍보다도 무섭고 두려운 광풍은 영적인 광풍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견고하게 세워져 있지 않다면 우리는 광풍에 여러분 휩쓸리고 있는 존재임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를 뜨겁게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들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에 부는 오늘 영적인 광풍의 문제가 오늘 주님 앞에 오늘 나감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어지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땅에 불고 있는 광풍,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이 광풍, 이 광풍이 어디까지 확산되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이 광풍의 문제, 오늘 해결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 우리들, 그래서 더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오늘 전 세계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오늘 이 광풍을 해결하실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무시는 주님을 흔들어 깨워야 될 때입니다. 오늘 그 주님을 우리의 삶의 광풍의 자리로 모셔야 될 때입니다. 주님, 오늘 이 땅에 불고 있는 광풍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부는 광풍도 해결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 부는 모든 광풍을 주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것이 한국교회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오늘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오늘 광풍을 만난 인생들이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이유가 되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광풍을 만난 우리의 인생 속에 큰 능력의 주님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광풍을 만난 예수님의 제자들, 그 광풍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제자들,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셨습니다. 주님은 바람을 꾸짖었습니다. 바다를 고요하라, 잠잠하라 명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여 고요하게 되고 잠잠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땅에 부는 광풍은 오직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광풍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불어닥친 광풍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광풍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광풍입니다. 주님, 광풍을 만난 우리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이 광풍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부는 광풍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이 광풍에서 건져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